이번 시간에는 물품의 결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물품의 결산입니다. 물품 증감 및 현재 계산서는 그 지방자치단체 교육비 특별회계 소관 주요 물품의 매 회계연도 중 증감 내역과 회계연도 말 현재액을 파악하여 물품의 이동 상황을 산출하는 것입니다. 이때 회계연도는 학교 회계와 달리 물품의 회계연도는 매해 1월 1일부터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물품 수급 관리 계획은 회계 연도마다 소관 예산과 사무 또는 사업의 예정에 맞추어 물품의 취득, 사용 및 처분에 관한 계획입니다. 대상은 정수 물품을 대상으로 합니다. 다음 재물조사는 2년마다 한 번씩 진행하게 되는데 물품 과부족 현황과 운용 상황 및 물품 상태를 완전히 파악하고 물품 활용의 극대화를 위한 물품 활용의 극대화 등 효율적인 물자 관리를 위하여 실시합니다. 재물조사는 2년마다 실시하게 되는데 2019년을 기준으로 2020년 1월에 물품 재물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재물조사는 올해 2019년 12월 31일을 기준으로 해서 올해 2020년 1월에 물품 재물조사를 실시했고 2년마다 실시하게 되니까 2022년 1월에 다시 물품 재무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물품 증감과 현재 총계산서입니다. 물품 증감과 현재 총계산서의 작성은 주요 물품의 회계 연도말 현재 주요 물품의 회계 연도 중 증감 내역입니다. 조사 대상 기간은 직전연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대상 물품은 매년 교육부 장관이 지정하게 되며 정수 관리 물품, 일반 관리 물품이 그 대상이 됩니다. 서화류, 시설 자재 및 소모품, 비밀 물자, 도서류, 정기 간행물 등은 이 물품 증감 및 현재액 총계산서 작성에서 제외됩니다. 물품 수급 관리 계획 작성 방법은 물품 관리, 결산 관리, 물품 결산 보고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물품 결산 검증입니다. 저희가 물품 결산할 때 학교로 교육청에서 혹은 교육지원청에서 학교로 물품 결산을 할 때 공문 시다를 하면서 이제 알려드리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사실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제 지금 제가 PPT에서 설명드리는 부분이라도 확인을 잘 하시면 결산이 틀릴 일은 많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로는 검수자산 정리 대상 목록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검수자산 정리 대상 목록 메뉴에 들어가셔서 가지고 여기에 남아있는 정리를 해야 할 남아있는 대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계약일자를 1900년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그 다음에 검수일자를 1900년 1월 1일부터 현재까지로 두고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검수자산 정리 대상 목록에 아무것도 없도록 정리합니다. 다음 검수자산 정리 대상 목록에서 넘어오게 되면은 그 다음 화면이 물품 취득 대장 정리 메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화면에 들어가셔서 취득일자와 정리일자를 1900년 1월 1일부터 1900년 1월 1일까지로 두시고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회 버튼을 누르셔서 목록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도록 나오는 목록은 다 비용 처리, 소모품 처리를 하셔도 되고 소모품 처리를 하시든지 아니면 다 대장에 등록을 하시든지 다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품 증감 및 현재 계산서 상에 나오는 모든 물품의 전체 수량 및 금액과 물품 보유 현황 전체 수량 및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지금 작년 결산했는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 에듀파인 물품관리, 재물조사 및 결산관리, 물품결산, 물품결산 보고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네 번째 탭입니다. 요 네 번째 탭에 들어가야지 모든 물품이 나옵니다. 요 네 번째 탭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전체 금액, 전체 수량과 금액이 물품 대장이 아니라 물품 관리 대장 및 조회 물품 현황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거기서 물품 보유 현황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나오는 수량과 취득 금액이 이게 동일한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한 번씩 이제 전화가 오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요거 이제 물품 결산 보고를 처음에 이렇게 조회를 하시면, 물품 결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조회를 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조회를 하시면 첫 화면이 요게 나옵니다. 첫 화면이 물품 증가 및 현재 계산서, 요 중요 물품 요게 나옵니다. 요 화면이 나오다 보니까 요 수량이 이상하다, 너무 적다, 요 항목이 너무 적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말씀을 하셔서 이상하다, 우리 결산이 좀 이상하게 된 거 아닙니까? 라고 문의하시는 학교가 있었는데요. 뭐 더러 많습니다. 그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거는 그 주요 물품 200만 원 이상 취득한 물품입니다. 그러니까 재산 취득 가액 200만 원 이상 주요 물품만 첫 번째 요 보고서에 나오게 되고, 저희는 요 네 번째 보고서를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요 물품 증가 및 현재 계산서는 우리 물품 대장에 있는 모든 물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고 아, 이게 제대로 결산이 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모든 물품의 전체 수량 및 금액과 물품 보유 현황 전체 수량 및 금액이 일치가 된다면, 다음으로 물품 증가 및 현재 계산서에 모든 물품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물품입니다. 이 모든 물품의 증가 부분의 수량과 금액과 물품관리 대장 및 조의 물품 현황에 물품 취득 내역 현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나오는 요 취득한 수량, 그다음에 취득한 금액이 서로 일치하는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네 번째로 이 물품 증가 및 현재 계산서 모든 물품의 감소 부분, 감소한 수량과 감소한 금액 부분이 물품 처분 현황입니다. 물품 관리 대장 및 조회 물품 처분 현황의 물품 처분 현황에 나오는 그 수량, 우리가 1년 동안 처분했던 수량, 처분했던 금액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를 다 확인하셨다면 사실 뭐 결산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학교에서 확인하고 난 이후에 이제 전체 파일을 생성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물품 수급 계획 보고는 물품 수급 관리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회계 연도마다 소관 예산과 사무 또는 사업의 예정에 맞춰서 물품의 취득, 사용 및 처분에 관한 일종의 계획입니다. 대상 물품은 그 결산하는 물품과 마찬가지로 정수 물품이 대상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물품 결산이 다 끝난 후 내년에 이제 정수 물품을 얼만큼 더 사겠다 라고 미리 계획하셔서 계획을 작성하셔서 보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재물조사입니다. 재물조사는 효율적인 물품 관리를 위한 관리 장부상의 물품 수량과 현품 수량의 정확한 확인, 그리고 보유 물품의 상태 및 위치 등의 조사, 과부족분에 대한 재고 정리 또는 재고 조정, 기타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으로 정기 재물조사는 2년마다 실시하며 올해 1월에 2019년을 기준으로 실시하였기 때문에 2021년을 기준으로 2022년 1월에 실시 예정입니다. 정기 재물조사는 전체 물품에 대해서 그 실사를 통한 전수조사이므로 평소에 물품 관리를 잘 하고 계신다면 별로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뭐 평소에 물품 취득 처분을 제때 잘 해놓으시지 않으시면 좀 많이 불편하시겠죠. 그래서 뭐 결산도 있고 그 다음에 재물조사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매년 그때그때 이제 물품이 취득되고 물품이 처분될 때 그때그때 시간 좀 내셔가지고 물품 취득과 처분을 진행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정기 재물조사 방법은 물품 출납원이 세부 계획을 수립하고 조사반장, 계수자, 입회자로 조사반을 편성하고 이 조사반이 물품을 실사합니다. 그리고 이 물품이 실사가 끝나면 이제 교육지원청, 교육청으로 보고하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재물조사 결과 착오 기재된 물품이 있다면 정리를 하고 수량이 초과하거나 부족품이 있는 경우에도 처리를 합니다. 초과품의 경우에는 추가 등재를 하거나 재물 조정을 하고 부족품인 경우에는 손망실 처리를 하거나 재물 조정에 의해서 장부 수량을 감소 정리합니다. 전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손망실 처리 같은 경우에 할 경우에는 물품 보관 및 책임에 의거해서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손망실 처리 시에는 조례 제19조에서 20조 그리고 22조 내지 23조에 따라서 망실, 그 다음에 훼손, 보고 등을 해야 하며 변상 책임을 면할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평소에 물품의 취득 및 처분을 그때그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사 결과 잉여품이나 폐품이 있는 경우에는 관리 전환을 하거나 처분하시면 됩니다.
재물조정이란 재물조사 결과 발견된 동일한 품명의 상호간의 증감량이 발생한 경우에 한해서 그 원인이 사무상 착오임을 명백한 때에 관계장부 또는 전산 서식의 현재 수량 및 가액으로 조정하여 정리하는 것입니다. 결산의 마지막으로 물품 증감 및 현재 계산서, 물품 수급 관리계획, 재물조사 결과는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당해 연도 말 현재액, 그러니까 전체 물품의 당해 연도 말 현재액과 재물조사 결과의 전체 물품의 개가 일치해야 하고, 정수 물품의 당해 연도 말 현재액과 물품 수급 관리계획상의 당해 연도 말 보유액, 그리고 재물조사 결과의 정수 물품의 개가 일치해야 합니다. 이 각각의 수량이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품 결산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에는 공용 차량의 취득 그리고 미술품 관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용 차량의 취득 운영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실 공용 차량은 학교의 경우에는 아주 드물게 취득할 것이고 대부분의 학교는 공용 차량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차량의 경우에는 대구광역시 교육청 공용차량 관리 규칙에 의거하여 차량의 정수 및 운영을 관리하며 정수의 배정과 운전원의 정원 배정은 각각 시교육청 총무과 총무팀 그리고 시교육청 총무과 인사팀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정수 배정과 운전원 배정은 시교육청 총무과로 이제 각각 신청한 다음에 정수 승인, 운전원의 정원 승인을 받으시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차량을 교체하고자 하실 때에는 시교육청 총무과에 차량 변경에 대한 승인 요청을 하시고 그 이후에 차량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차량의 교체는 최단 운행 연한을 경과하고 최단 주행 거리를 초과하여 운행한 경우, 다음 최초 등록한 날로부터 10년이 경과한 경우, 사고로 차량이 파손되어 수리하여도 사용할 수 없거나 수리비가 차량 가격의 3분의 1을 초과하는 경우, 이럴 때는 경찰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 최단 운행 연한의 3분의 2를 경과하고 최단 주행거리의 3분의 2를 초과하여 운행한 차량이 심하게 낡아 수리하여도 사용할 수 없거나 수리비가 지방세법 제4조 2항에 따른 차량의 시가표준액의 3분의 2를 초과할 경우 차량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감이 정부 정책상 차량 교체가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도 차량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술품 보존 및 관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술품은 서예, 도화, 사진, 조각, 공예 등 이런 이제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작품입니다. 미술품이란 예술적 또는 재산적 가치가 있는 작품으로 매입 가격 또는 매입 추정 가격이 50만원 이상인 작품입니다. 이 취득은 감정 전문가 또는 전문기관을 통한 감정액을 매입 추정 가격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현황은 매년 12월 31일 기준으로 해서 다음해 1월 말까지 교육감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및 그 소속기관 소보유 미술품 관리 규정에 미술품 관련 규정이 있으며 그 외 기타 소유조회나 불용결정, 관리전환, 양여 등 기타 관리에 대한 사항은 물품관리조례의 규정을 준용하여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물품 관리 분야 교육훈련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